이거 뭐 아직까지 되게 수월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제 좀 속도를 조금 올려보려고 하는데, 이 약간 이렇게 생소하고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그 데이터 엔지니어링이라는 직업에서는 이제 이런 류의 troubleshooting은 그냥 맨날 하는, 네, 해야 되는 뭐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엔지니어링 쪽의 직업들이 대부분 약간 그런 특성을 좀 갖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 뭐 쉽게 술렁술렁 이제 하시는 분들은 예전에 비슷한 거 많이 해봤거나 비슷하게 어려움을 많이 겪어봤거나 이런 분들이실 거고, 예, 좀 이 분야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되게 생소하고 이렇게 좀 어렵고 하실 거고, 그래서 그게 그런 데서 그게 좀 요 직업의 힘든 점이기도 하고 그냥 원래 이제 그러려니 하고 해야 되는 거기도 하고, 예, 뭐 반면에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기-, 이 직업에서 잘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진입 장벽을 만들어 주는 거기도 하고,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래 이래요. 그래서 원래, 원래 뭔가 잘 안 되고 뭔가 이렇게 어렵고 합니다. 그거를 잘 견디시고 이게, 이겨내셔야 이쪽 직업에서 쭉 이제, 어, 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이제 아까 이제 지금 하려는 일들은 아까 설명을 대강 드렸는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면은, 자, 요 코드를 조금 이따가 다시 드릴 텐데, 아까 전에 그 이제 실행했던 코드에 비해서 요 아랫부분은 이제 완전 똑같고, 요 아랫부분은 완전 똑같고, 요 윗, 윗부분이 좀 달라졌는데요. 요렇게가 달라졌는데, 일단 뭐가 달라졌냐 하면은 on status에서 지금 이제 트윗이 들어올 때 어, 프린트만 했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어, status를 이렇게 JSON 형태로 좀 만들어서, JSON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거는 설명은 여기선 생략할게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 JSON 형태로 포맷을 좀 해서 이렇게 트윗이라는 걸 만들고 요거를 encode를 해서 어, 아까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가 pubsub 클라이언트인데요. Pub/Sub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publish를 하겠습니다. Pub/Sub에는 publisher와 그 subscriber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publishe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Pub/Sub에 어떤 우리가 만드는 그 토픽에다가 토픽을 만들고 그 토픽에다가 요 트윗을 어, publish를 할 거예요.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앞쪽에 인증 과정이 또 들어가는데 이렇게 제이슨으로 또 된 인증 키를 어, 마련을 해서 그걸로 이렇게 credential을 만들어서 요 publisher 클라이언트를 만들 때 요 credential을 넣어 주겠습니다.
여기가 요, 요거를 이제, 이제 저희 할 거고요. 요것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좀 이런 거 비슷한 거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어, 뭔가 뭐 그 뭐 개발 뭐 경험이 있으신 분들, 뭐 감각이 좋으신 분들은 금방 하실 수도 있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소하고 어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 좀 되도록이면 제가 초심자분들의 눈높이에서 이제 하려고 하긴 할 텐데, 어, 또, 또 지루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어쨌든 이게 녹화로 제공이 되니까 어쨌든 또 초심자분들은 어, 또 녹화한 걸 다시 이제 복귀해 가면서 하실 수 있을 거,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속도를 올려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먼저, 먼저 요거 구글 클-, 그 구글 Cloud 쪽에 이제 프로젝트들을 셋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구글 Cloud 콘솔에 접속을 먼저 해주세요. 그래서 접속할 주소는 콘솔 점 구글 Cloud 닷 컴, 요 카톡방에도 링크를 올리겠습니다. 여기에 접속을 해주셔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주세요. 저도 방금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어, 이것도 겹치지 않는 이름이면 돼서 제가 T아카데미에 티에이에 팔칠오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무 이름으로나 마음에 드는 이름으로 만들어 주시고, 이게 결제가 아마 붙어야 될 건데 그거를 제가 미리 이제 좀 준비를 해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준비가 얼마나 됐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드신 분들은 이런 화면을 보실 거고, 어, 뭐 아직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 건데요. 예. 왼쪽에 이제 햄버거 메뉴를 누르시면은 여기에 그 여기 이제 제품군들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엄청 많아요. 이 중에서 저희는 이제 Pub/Sub이랑 일단 Pub/Sub을 먼저 쓰겠습니다. Pub/Sub이랑 이제 function이랑 BigQuery를 쓸 건데, 여기 보면 Pub/Sub이 이제 저, 저는 요거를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핀을 찍어 놓으면 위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핀은, 핀을 찍어 놔야 저렇게 나오는 건데, 이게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내려보면은 Pub/Sub이 어디 있냐, 여기 있다. 저 한참 삼분의 이 정도 지점에 빅데이터라고 된 쪽 아래 Pub/Sub이 있을 거예요. Pub/Sub 오늘 계속 쓸 거니까 이렇게 핀을 찍어 놓으시면 여기 이렇게 위쪽에 메뉴가 나올 것입니다. Pub/Sub을 한번 눌러볼까요?
Pub/Sub 이렇게 눌러보면은, 자, 이제 주, 이게 좀 한글화가 약간 한글화가 <laughs> 약간 애매한데, 이제 아까 토픽이라고 설명드린 게 이제 주제라고 돼서 이렇게 나와서 여러 개의 토픽을 만들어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 이제 그냥 토픽 하나만 필요하니까 여기다 토픽을 일단 만들겠습니다. 주제 만들기 이렇게 해서 어, tweets라고 만들까요? 뭐라고 만들지? 컨닝을 좀 해야 됩니다. Tweets라고 저는 만들었어요. 헷갈리지 마세요. Tweets라고 만들어 놓고 나중에 그 트윗이라고 쳐놓고 왜 안 되지 막 이렇게 헷갈리면 안 되니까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Tweets라고 만들게요. 요거 관련된 설명은 여기 요 구, 그 구 페이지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 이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기 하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토픽이 만들어진 거고, 토픽이 만들어진 거고, 어, 요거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아까 전에 그 로컬에서 트윗들이 막 올라오는 거를 이제 프린트만 하고 있었는데 요 토픽으로 이렇게 publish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려면은 일단 이 아까 그 PyCharm에서 어, PyCharm에서 요 프로젝트에다가 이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그 권한을 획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권한은 이제 획득하는 법은 아까 요 자료에 맨 밑에 어, 서비스 어카운트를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오십일 페이지 참조해 주시면 요 IAM 및 관리자 메뉴로 들어가셔야 돼요. 먼저 여기서 아이에이엠이 여기 요 제품의 위쪽에 있을 거예요. 여기 이제 들어가 보시 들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여기 들어가셔서 요 아래쪽에 보면 이제 서비스 계정, 서비스 어카운트 영어로는 여기 요거를 이제 만들고 요 서비스 계정을 통해서 그 데이터를 전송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서비스 계정 만들기 눌러 보시고 뭐 요 계정 이름 그냥 이제 적당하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넣으시고 아, 어, 아무렇게나 넣을게요. 이렇게 넣으시고 만들면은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이 서비스 어카운트에 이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이걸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저 자료를 좀 참조하셔서 어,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게시 구독이 이게 한글화가 좀 그지 같은데 이게 Pub/Sub입니다. 그래서 이 Pub/Sub 어, 편집자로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 이따가 또 그, 어, 재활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Pub/Sub이랑 아까 전에 그 BigQuery에도 BigQuery 데이터 편집자도 같이 좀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 어, 따로 만드셔도 되는데 일단 요 수업에서는 같이 같은 걸로 재활용을 하겠습니다. 뭐 따로 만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실제 실무를 하실 때는. 그래서 BigQuery 어디 있지? 여기다가 검색하시면 나올 거거든요. BigQuery라고 검색하시면 BigQuery 데이터 편집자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계속 하면은 네, 그 다음에는 네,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그 키 만들기로 자료에 있죠. 네, 키 만들기에 JSON 이렇게 키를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 요 작업에 제가 요거를 수업 자료에다가 추가를 해놨군요. 여기 점점점을 누르시면은 키 만들기 그래서 JSON 형태로 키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운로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된 키를 다운로드 된 키를 여기 이제 그 아까 프로젝트에다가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프로젝트 뭐 루트에 넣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냥 복사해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예, 다운로드 된 거를 이렇게 이동해서 넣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파일 이름을 어, 파일 이름을 이제 코드에다 넣어야 되는데 제가 코드를 일단 드릴게요. 코드는 그 발표 자료에도 보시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코드를 카톡으로 올려드리고, 자, 이제 그리고 코드를 받으셨으면은 코드를 이제 뭐 복붙하면은 이제 조금 이제 증분이 생긴 거죠. 근데 여기에 key path를 아까 전에 그 받아오신 키 이름으로 예, 바꿔주셔야 되겠고요. 이건 제가 지금 예전에 수업 준비하면서 받아온 키 이름이니까 이거 저도 이제 키 이름이 지금 바뀌었는데 이렇게 key path를 바꿔주시고, 아까 클라이언트의 topic path도 지금 요거 제가 수업 준비하면서 만든 프로젝트인데 프로젝트 새로 만들었거든요, 방금. 그래서 티에이 팔칠오 온사이트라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신 프로젝트 이름으로 넣어 주시고 그 옆에는 아까 만든 토픽 이름을 넣어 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실행을 하시면 뭐 별 문제가 없으면 이제 그냥 잘 될 거예요. 한번 볼까요? 뭔가 에러가 떴네. 권한 문제인 것 같은데요. 아마도 요 어, 키가 뭔가 제대로 뭐 작동을 안 하거나 이런 걸 것 같은데 지금 에러 나는 게 제 구글 쪽에서 에러 난다고 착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저 트위터 쪽에서 에러 나는 거고, 그 제 키 뿌려드린 게 아마 제 계정에 영향을 줘서 어, 지금 이렇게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구글에서 에러 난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서 에러 나는 거라서 그 다른 분들은 혹시 뭐 잘 되시나요? 이게 잘 되는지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그러니까 Pub/Sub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게 주제 그 잘 되는지 확인하기가 좀 이렇게 약간 약간 까다롭긴 해요. 그래서 이 Pub/Sub에 topic이 있으면 이거를 subscribe를 해야 이게 이제 잘 뭔가 들어가고 있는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게 좀 불편하기는 해요. 이걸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죠. 어, 구독 만들기라고 해서 이제 구독 아이디를 아무렇게나 만들어 주시고, 이거는 원래는 바로 BigQuery로 보내는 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만들고 가져오면 여기서 볼 수 있는 다른 것들은 그냥 네, 이렇게 만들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이제 subscriber를 만들고 어, 아까 트위치에서 구독 만들기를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그 메시지 보기 요거를 하면 여기에 막 이게 데이터들이 올라오면 좀 나올 것입니다. 네, 여기서 여기에서는 나오려나? 아직 이렇게 업데이트 되고 있진 않는 거네요. 아, 됐다. 여기 아까 전에 이제 subscribe 만든 거에 이제 메시지 보기에 이렇게 pull 하시면은 여기 보면은 트윗들이 이렇게 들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메시지 본문, 어, JSON key, created, 아이디, 텍스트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아까 그 JSON 형태로 parsing을 해서 넣어줘서 써서 가지고 그것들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되신 분들은 어, 어디 어떤 상태에 있는 거냐면, 자, 다시 어, 교육 자료로 와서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저희 이제 이런 걸 만들려고 했던 거고, 자, 이 부분을 이제 먼저 하자고 했던 거고, 트위터 코드를 실행을 하고 이제 Pub/Sub에다가 그걸 이제 주제를 만들고 이렇게 전송을 해서 여기에 전체 파이프라인에서 이 부분이 어, 지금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local에서 이제 트위터 땡겨와서 Pub/Sub으로 보내고 Pub/Sub에서 이제 그 데이터 트윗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는 여기까지 이제 된 거죠.